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현충일 날에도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됐습니다.
아, 예, 예.
<laughs> 아, 홍준표 전 지사 얘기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예,
최근에 이제 귀국을 해가지고 어, 떠들썩하게 귀국을 했는데 당권 도전을 시사했거든요.
예, 예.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제 이제 미국에서 귀국을 했는데 인천공항에 지지자들이 뭐, 뭐 꽤 나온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본인이 상당히 상기된 표정이고, 그래서 아마 기분이 굉장히 좋았을 겁니다.
예. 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를 어, 지키는데 이를테면 앞장서겠다.
예.
그래서 당권 도전 의사를 사실상 표명했다고 봐야 되겠지요.
예.
근데 지금 홍준표 지사와 자유한국당, 백칠 석의 자유한국당이 에, 이렇게 할, 하는 것은 길을 대단히 잘못 들, 들고 있다.
음.
지금 자유한국당과 홍준표 지사는 이 국민 앞에 석고대죄를 해야 할 차례다.
예.
석고대죄.
예.
에, 자기들이 하늘처럼 따르고 믿고 그래서 그 음덕으로 국회의원 공천받아 국회의원 된 사람들이 그 하늘 같은 존재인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파면당하고 구속되고 수갑 찬 채 지금 일주일에 몇 번씩 재판정에 나오고 하는 이런 상황에 고개를 고추들고 나부터 살아야 되겠다.
예. 음.
그래서 전당대회를 하는데 이 홍준표 지사도 당권 도전하고, 놀랍게도 오늘날 이, 이 박근혜 사태에 이른 그 일차적 책임은 물론 박근혜 대통령 자신에게 있지만은, 에, 당 새누리당, 당시 새누리당의 입장에서 보면 이 호위무사 그룹, 친박 호위무사 그룹 한 삼십 명 내외의 친박 호위무사 그룹이 그 주어진 책무를 다하지 못했다.
예. 예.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이런 사태가 오도록 예방하는데 노력한 것이 아니라 칼춤 추듯이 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잘 보이게 하려고 공천 파동 일으키고 발호했다.
예. 음.
미친 듯이 날뛰고 뛰었다.
음. 예.
그래서 오늘 이 사태가 이렇게 됐는데 누구 한 사람 석고대죄하고 책임진 사람이 없어요.
예.
이 친박 호위무사들은 누군가는 이거 일 급 전범이라고 해요. 일 급 전범.
예.
일 급 전범들하고 이제 국회의원들 백칠 명 그리고 홍준표 전 지사까지 뒤섞여 가지고 석고대죄할 생각은 안 하고 무슨 전당대회에서 당권 뭐 새로 세우는데 일 급, 일 급 전범 집단들 중에서도 이제 에, 뭐 집단 지도 체제로 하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러는데 우선 석고대죄해서 이 잘못, 잘잘못에 대해서 국민에게 항복을 해야 돼요.
예. 음.
그런데 일 급 전범들이 이걸 가로막는다고 한다면 일 급 전범 뭐 이십 명, 삼십 명 이걸 제외해버리고 나머지가 따로 모여라 이거죠.
예.
나머지가.
<laughs>
나머지가 따로 모였는데 일 급은 아니지만 나머지들도 이게 책임이 있거든요.
예.
소극적 책임이 있죠.
예.
어, 대통령과 호위무사 친박들이 무서워가지고 말해야 할 때 안 했다라든지 잘못을 분명히 아는데도 국회의원의 책무를 다하지 못해서 이 사태 이를 할 때는 소극적으로 방조 책임이 있는 거죠, 정부가.
예. 음.
그러니까 일 급 전범을 제외하고도 나머지가 우선 석고대죄하는 자세를 보여야 된다고, 이걸.
예.
그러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는 일 급 전범 제외하고 우리는 이제 국민적 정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요 순서를 밟아야 되는데, 그러면 국민적 정당 거듭나는 건 방향이 어떻게 되느냐?
음. 예. 예.
이게 대통령의 임기적 탄핵이라고 하는 이 끔찍한 사태, 제왕적 대통령의 이게 밀실 정치의 이 폐단, 당을 완전히 장악하고 주무른 것에서 비롯된 이 사태를 바로잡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되느냐?
예.
헌법 팔 조에 맞게 당 조직을 개편을 해야 돼요. 그럼 지금처럼 당 대표 있고 최고위원 있고 이렇게 서열을 매긴 중앙집권적 관료체제를 깨트리고 헌법 팔 조 규정되어 있는 국민의 정치의사를 수렴하는 필요한 조직으로 전환을 시켜서 국회의원 중심의 정당을 만들고 중앙당은 이 대표 최고위원 이 체제를 없애버려야 돼요.
음. 예. 예. 음.
대표 최고위원 체제라는 게 뭔가 하면 당론을 장악한다는 것이죠.
음흠.
당론이라고 하는 것은 공천권과 당론 결정권을 장악하는 것이다 이겁니다.
예.
이렇게 되니까 국회의원이 그 지휘체계의 그 당권 진자에게 복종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국회의원은 결국 정당의 부속품이 되고, 오늘날 이 정치가 국회에서 정당끼리 패싸움이 되는 원인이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니까, 지금 자유한국당은 이 끔찍한 사태를 맞아서 국민에게 석고대죄하고 거듭 태어나는 방법으로 모범을 보이라 이거죠.
예. 음. 예.
민, 민주당은 지금 집권당이 되었지만은 여전히 그 당도 중앙집권적 관료 체제를 가지고 계속 삐끄덕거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국회의원 중심 정당 미국식으로 완전히 전환해서 대표 최고위원 뭐가 없다. 그죠? 그러니까 전당대회에서 뭘 해야 되는가 하면 당헌을 헌법 팔 조에 맞게 고치고 중앙당은, 중앙당은 집행위원장 정도의 감투를 가진 사람이 앉아가지고 이 정책 개발과 조직 관리를 하고 모든 것은 국회 쪽으로 미국처럼 국회의원들이 자율적으로 모든 걸 결정할 수 있는 이런 체제로 전환하는 이런 전당대회를 해야 된다.
음. 예. 음. 예.
당권을 중심으로 하는 전당대회는 또 여전히 특정인과 특정 세력에게 당론 결정권과 공천권을 쥐어줘서 여전히 똑같은 일을 반복하겠다고 하는 것이니까.
예.
그러니까 홍준표 지사는 지금 당권 쥐고 흔들겠다는 거거든요. 가만히 보니까 막 두 주먹을 쥐고 막 휘두르는 것 같아요.
음.
이래갖고. 그래가지고 뭐 문재인 대통령이고 뭐고 다 골로 보낸다. 내가 싸움은 내가 잘한다. 내가 싸움꾼이다.
예.
이게 무슨 짓이야? 그럼 당권 쥐고 이제 곧 다가올 내년 지방선거나 곧 있을 국회의원 선거도 내가 다 공천을 행사한다.
음.
이 말 아니에요. 이게.
그렇죠. 예.
이게 정신 덜 차린 것이지, 이게.
음.
이게. 그 물론 제가 이 얘기하는 게 이거는 에, 많은 국민들이 저의 일관된 주장에 동조도 해주고 정치학자 중에도 동조하는 이들이 많은데 국회의원들은 이 말하면 씨알이 먹히질 않아요.
예.
씨알이. 이게.
그건 왜 그럴까요?
오랜 타성이죠.
음.
정당은 어렵고 당대표가 있고 당권이 있고 총재가 있어서 이걸 휘두르고 우리 이렇게 살아왔다 보니까 헌법에는 못 그러게 돼 있거든.
예.
헌법에.
음흠. 네네.
헌법에는 안 그러게 돼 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이런 당 체질과 국회의 체질을 바꾸지 않고 무슨 개헌을 해서 뭐 하겠다는 건 다 말짱 사상누각이다.
음.
그러니까 이 자유한국당은 이참에 일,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면 친박 호위무사그룹 일 급 전범들은 제쳐버려라.
예. 예.
나머지 모이고 그다음 바른정당까지 다 합해라.
예.
바른정당도 뿌리가 같은데 뭐 그 사람들은 소극적 책임이 없나요? 근데 이게 팔십칠 년에 육이구 직전 사월 달에 제일 야당의 이민우 총재가 내각제를 주장하는 파동이 생겼어요. 직선제 개헌을 주장하는 당에서.
예, 예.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어떤 방법을 택했는가 하니까 당신들 당 떠나라 했는데 안 떠나니까 나머지가 따로 전부 탈당해 모여가 통일민주당을 창당한 일이 있습니다.
예. 아하, 예, 예.
그러니까 가로막고 안 나간단 말이죠.
네네.
안 나가고 뻗대고 홍문종 의원 같은 이는 내가 참 대단한, 대단히 미안한 얘기지만 그저께 방송에 나와서 자기는 잠을 못 잔다 그래.
네네네.
홍준표 지사가 나와서 휘두르고 자기들을 이렇게 얕잡아 보고 이러면 도대체 누구하고 정치를 하려고 하느냐. 그 잠을 못 잔다 그러길래 나는 잠을 못 잔다 그러길래 박근혜 대통령님을 생각하고 잠을 못 자는가.
이럴 줄 알았더니 엉뚱하게 또 홍준표 지사가 나와서 휘두르고 우리를 배척하려고 하니까 내가 잠을 못 잔다.
예.
이게, 이게 되먹지 않은 태도야. 말이라도 나는 대통령 때문에 잠 못 잔다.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해야지, 이게.
음.
이게 친박 호위무사 그룹의 본질을 나타내는 거예요.
아니, 근데,
주군의 은혜를 입고 그거 팔아가 뭘 챙겨서 다 챙겨 먹고 막상 감옥에 가서 저렇게 되니까 나 몰라라 하는 것이고 그리고 또 다시 국회의원 계속하겠다 이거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아니, 근데,
국민적 공적이라고 봐야 돼.
음.
국민 공적 일 호가 지금은 친박 호위무사들이야. 그런데 이거를 백칠 명의 국회의원들 중에 일 급이 아닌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그 안에 이 홍준표식이 아닌 다른 차원에서 돈키호테들이 나타나야 되는데 전부 눈치만 보고 있어, 이 사람들도.
근데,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새로운 어떤 그런 뭐 변화라든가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 자유한국당에 기대하기는 힘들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기대하기 힘들지, 이, 이, 이 사람들이 도대체.
예.
돈키호테가 나와야 된다고, 돈키호테가. 이런 변화의 국면에는 돈키호테가 뭔가 하면 내가 다음에 국회의원 못하더라도 옳은, 옳은 길이 뭐다. 나는 이 탄핵 사태에서 어느 정도 내가 책임이 있다. 나도 반성한다.
예.
그리고 이렇게 하자. 이렇게 나와, 나와야 되는데 홍준표 지사만 나와 당권 지겠다. 이라거든, 지금.
예.
이게 잘못 가고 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말이지, 에, 문재인 대통령이, 문재인 정권이 실수하고 실패하도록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음.
그 요즘 뭐 인사청문회 파동 일어나니까 이때다 싶어서 막 입에 거품 물고 이 얘기를 하는데 그 순서가 틀린 거야.
음. 아하.
순서가.
예.
감나무 아래 들어 누워갖고 감 떨어지도록 기다리는 사람들 같아, 이게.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당권 놓고 또 싸우려고 그러고.
음.
이거 참말로 이 천덕꾸러기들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죠, 이거?
아니, 근데 궁금한 게요. 어찌됐든 그런 변화 가능성은 없어 보이는 자유한국당이긴 합니다만 홍준표 전 지사랑 친박들하고의 당권 경쟁은 불가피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게 잘못됐다, 그게.
음.
그리고 홍준표 지사도 생각을 지금 따로 먹고 호위무사 그룹을 제치고 우린 따로 모이자.
예.
그리고 당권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 당 체제를 만들자.
음.
이렇게 나와야 돼요.
아하.
그래야 홍준표 지사가 이 변화의 시대에 그 차기도 내다볼 수 있는 지도자로 우뚝 서지요.
예.
이게.
음.
그리고 그 사람이 나서 당권지고 동네 방식대로 하다가도 실패합니다.
아하.
확장성이 없어, 그 친구.
아. <laughs> 음.
확장성이 전혀 없어. 지 분수를 알아야지, 그게.
에?
확장성이 없다는 거는 어떤 점에서 좀 그렇습니까?
아니, 그, 지, 지, 기피하는 사람들 숫자가 더 많은데, 뭐 이십 몇 프로 얻었다고 해서 우쭐한데, 그거는 기본적으로 갈 수 있는 표가 간 것이니까, 그게.
아하. 예, 예. 음.
그, 그 사람도 정신 차려야 돼, 그게.
<laughs> 어, 아무튼 이 자유한국당 얘기.
아니, 왜 그런가 하면 말이지.
예.
국민의 입장에서는 제일 야당이 건전하고 대안 세력으로 건강하게 있어서 대통령과 여당과 긴장관계, 우호적 긴장관계, 좋은 긴장관계를 유지하면서 국민을 대변해야 이거 안심이 되는 겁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지 않고 저기 저런 식으로 뭉개고, 어, 이 정권은 정권대로 또 자꾸 초기지면 실수가 또 자꾸 나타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국민이 불안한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이런 걸 깨달아야 되는데 전부 지 욕심만 채우려고 하고, 그리고 뭐 그냥 이, 이 흙탕물 물결 흘러가는데 내가 잘못 나섰다가는 국회의원 떨어질 거다.
음. 예.
이런 생각들 하고 있으니 이게 참 통탄할 일이지, 이게.
음. 그, 예.
그래서 국회의원이 아니고 국회의원, 국민대표자 회의의 의원이 아니고 국회회원이 되겠죠.
예. 예.
로타리 클럽이나 이게 라이온스 클럽의 회원, 동창회 회원, 친목회 회원, 국회 친목회, 자유한국당 친목회 회원들 같아.
아. 예. 예.
무슨 책임도 느끼지 않고, 내가 심하게 얘기한지 모르겠지만은 이 방송도 정신들 좀 차리세요.
아. 그러면 변호사님이 보시기에 홍준표 체제의 자유한국당이 되든 아니면 다시 친박 체제의 자유한국당이 되든 별 차이가 없다고 보시는 거네요?
물론이죠.
음.
물론이죠.
예.
그게 뭐 홍준표 체제가 조금 나을 수는 있을지 모르겠으나 이것도 근본적으로 이 비민주적 체제다 이 말이죠.
예.
그게.
음흠.
그래갖고는 어, 차기를 내다볼 수 없다. 그 정당이.
예. 아하, 알겠습니다. 아, 오늘 여쭤볼 게 좀 많았었는데 자유한국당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다 가버렸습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다음에 다, 또 다음 주에 한번 나머지 얘기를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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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네, 박찬종 변호사였습니다.
그 일을 어, 지키는데 이를테면 앞장서겠다.
예.
그래서 당권 도전 의사를 사실상 표명했다고 봐야 되겠지요.
예.
근데 지금 홍준표 지사와 자유한국당, 백칠 석의 자유한국당이 에, 이렇게 할, 하는 것은 길을 대단히 잘못 들, 들고 있다.
음.
지금 자유한국당과 홍준표 지사는 이 국민 앞에 석고대죄를 해야 할 차례다.
예.
석고대죄.
예.
에, 자기들이 하늘처럼 따르고 믿고 그래서 그 음덕으로 국회의원 공천받아 국회의원 된 사람들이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현충일 날에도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됐습니다.
아, 예, 예.
<laughs> 아, 홍준표 전 지사 얘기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예,
최근에 이제 귀국을 해가지고 떠들썩하게 귀국을 했는데 당권 도전을 시사했거든요.
예, 예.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제 이제 미국에서 귀국을 했는데 인천공항에 지지자들이 뭐, 뭐 꽤 나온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본인이 상당히 상기된 표정이고, 그래서 아마 기분이 굉장히 좋았을 겁니다.
예. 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석고대죄할 생각은 안 하고 무슨 전당대회에서 당권 뭐 새로 세우는데 일급, 일급 전범 집단들 중에서도 이제, 에, 뭐 집단 지도 체제로 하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러는데, 우선 석고대죄해서 이 잘못, 잘잘못에 대해서 국민에게 항복을 해야 돼요.
예. 음.
그런데 일급 전범들이 이걸 가로막는다고 한다면 일급 전범 뭐 이십 명, 삼십 명 이걸 제외해버리고 나머지가 따로 모여라 이거죠.
예.
나머지가.
<laughs>
나머지가 따로 모였는데 일 급은 아니지만 나머지들도 이게 책임이 있거든요.
예.
소극적 책임이 있죠. 외에 친박 호위 무사 그룹이 그 주어진 책무를 다하지 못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이런 사태가 오도록 예방하는데 노력한 것이 아니라 칼춤 추듯이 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잘 보이게 하려고 공천 파동 일으키고 발호했다.
예. 음.
미친 듯이 날뛰고 뛰었다.
음. 예.
그래서 오늘 이 사태가 이렇게 됐는데 누구 한 사람 석고대죄하고 책임진 사람이 없어요.
예.
이 친박 호위무사들은 누군가는 이거 일급 전범이라고 해요. 일급 전범.
예.
일급 전범들하고 이제 국회의원들 백칠 명 그리고 홍준표 전 지사까지 뒤섞여 가지고 그 하늘 같은 존재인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파면당하고 구속되고 수갑 찬 채 지금 일주일에 몇 번씩 재판정에 나오고 하는 이런 상황에 고개를 고추들고 나부터 살아야 되겠다.
예. 음.
그래서 전당대회를 하는데 이 홍준표 지사도 당권 도전하고, 놀랍게도 오늘날 이, 이 박근혜 사태에 이른 그 일차적 책임은 물론 박근혜 대통령 자신에게 있지만은, 당 새누리당, 당시 새누리당의 입장에서 보면 이 호위무사 그룹, 친박 호위무사 그룹 한 삼십 명 내.
예. 예.